뉴스원이라는 여론조사를 보니까요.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와의 여론조사 차이가 딱 1.7%밖에 안 납니다. 이러면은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한덕수는 내림세고 김문수 후보는 오름세니까요. 가장 큰 문제는 한덕수가 거국 내각을, 그러니까 이거 내각제보다도 더 상위 버전이죠. 이걸 하겠다는 겁니다. 딱 보면 아시겠죠? 한덕수가 요즘 만나고 다니는 사람들, 뭐 정대철, 네, 김종인, 이낙연, 뭐 손학규. 이거 평균 연령 따지면은 여러분 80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한덕수는 이런 올드보이들에게 자리를 내주면서 두리뭉실하게 나는 강화 할배로서 이제 총리 그만하고 대통령 할래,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저는 평균 연령 80세가 넘은 사람들만 만나고 다니는 한덕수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려는 게 아니죠. 이거는 대한노인의 회장 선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덕수, 제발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우리가 더 정신 차려야 되겠죠.